소소한다육 달무리입니다. 오늘은 다육도감 에케베리아속 종합편으로 삼십오 종의 에케베리아속 다육 이름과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에케베리아는 반사막 지역에 주로 분포를 하며 두껍고 육질이 많은 잎들이 로제트형으로 배열된 다년생의 다육식물입니다. 위쪽으로 성장하지 않고 옆으로 자구가 생기는 군생으로 자라며 장미 모양의 로제트가 특징입니다. 일 번 홍공작. 홍공작은 일본에서 교배된 원예교배종 다육식물입니다. 외형상으로 잎이 주름진 프릴류이며 외형상 칸칸과 비슷하나 칸칸보다 주름이 덜한 것이 특징입니다. 일본에서는 고사홍이라는 이름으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가을에 붉은색의 꽃이 피며 번식 방법은 줄기삽목이 좋습니다. 이 번 정야. 정야는 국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유명한 품종으로 원예 교배종이 아닌 원종입니다. 연한 청록색의 잎을 가지고 있으며 잎가에는 붉은색을 띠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에케베리아속 로제트 형상을 하고 있으며 잎 끝의 가시는 매우 날카롭습니다. 성장하면서 줄기가 목질화되고 금 품종은 가격대가 꽤 나가는 편이라고 합니다. 여름에 종 모양의 꽃이 피고 번식은 잎꽂이, 줄기삽목, 자구번식이 모두 가능합니다. 삼 번 양로. 양로는 전형적인 에케베리아속 로제트 모양을 지니고 있는 다육식물로 피코키의 자연변종입니다. 잎의 색은 옥색으로 흰색의 백분이 덮고 있으며 물이 들면 잎가에서부터 핑크빛으로 변합니다. 핑크색의 꽃이 피며 번식은 잎꽂이, 줄기삽목, 자구번식이 모두 가능합니다. 사 번 에보니. 회청색의 잎가에는 진한 붉은색을 띠고 있고 잎 끝은 뾰족하고 잎 표면은 광택이 납니다. 로제트 직경이 최대 삼십 센티미터까지 자라며 늦겨울과 이른 봄 사이에 핑크색의 꽃이 핍니다. 번식 방법은 모두 가능하며 추위에 강해서 영하 칠 도 이상이면 생존이 가능합니다. 오 번 립스틱. 립스틱은 원예교배종 다육식물로 잎은 애플 그린 색깔에 가장자리가 레드핑크 색깔인 것이 특징입니다. 잎이 립스틱을 바른 듯이 반짝이고 여름에 핑크빛 레드와 어두운 노란색의 꽃이 핍니다. 주의사항으로 곰팡이 병에 걸릴 확률이 높아 로제트에 물을 주지 말아야 합니다. 육 번 대화금. 대화금은 원종인 에케베리아속 다육식물로 잎은 어두운 청록색이며 표면에는 붉은색의 좁쌀 무늬가 새겨져 있습니다. 영상 오 도 이상에서 월동 가능하며 오에서 유월 사이에 붉은 오렌지색 꽃이 핍니다.
칠 번 오리온. 오리온은 전형적인 장미 모양의 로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초록 빛깔의 잎가에 분홍빛이 돌지만 물이 들면 전체적으로 분홍빛이 납니다. 키울 때 햇볕을 충분히 주어야 하며 월동 온도는 영하 육 도 이상입니다. 팔 번 미니마. 미니마는 로제트 크기가 작은 에케베리아속 다육식물입니다. 로제트는 보통 삼에서 오 센티미터로 군생을 이루면서 자라며 잎꽂이가 잘 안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잎을 꽉 오므린 모습이 귀여워서 꽤 인기가 많습니다. 구 번 리틀 장미. 리틀 장미는 작은 장미 모습이 연상되는 다육식물로 군생을 이루어 자랍니다. 잎은 연녹색을 띠지만 물이 들면 연분홍으로 변합니다. 교배종이 아닌 원종이며 이른 봄에서 여름까지 연한 황색의 꽃이 핍니다. 십 번 턱시판. 턱시판은 잎과 잎 사이의 간격이 굉장히 조밀한 특징이 있습니다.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키워야 하며 통풍 및 습도 관리에 유의해야 합니다. 번식은 잎꽂이, 줄기삽목, 자구번식 등이 모두 잘 됩니다. 십일 번 홍휘염. 홍휘염은 부용과 금사황의 교배종으로 외형은 부용과 비슷하지만 차이점은 잎에 흰털이 돋아나 있습니다. 물이 들면 청록색이었던 잎이 노랗게 되고 잎 끝은 붉게 변합니다. 월동은 영하 사 도 이상에서 가능합니다. 십이 번 메비나. 메비나는 국민다육 중 하나로 군생을 이루면서 자랍니다. 줄기가 옆으로 넓게 퍼지며 자라는 특징이 있고 물이 들면 잎이 전체적으로 붉게 변합니다. 월동 온도는 영 도 이상이며 모든 번식 방법이 가능합니다. 십삼 번 제이드 포인트. 제이드 포인트의 잎은 길이가 짧고 뾰족하며 광택이 있고 물이 들면 붉은색을 띠게 됩니다. 월동은 영 도 이상에서 가능하며 노란색의 꽃이 핍니다. 시중에는 금 품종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십사 번 백봉. 백봉은 일본에서 교배된 품종으로 홍매화랑 비슷하게 생겼으나 백봉은 로제트가 크게 자라는 대형종입니다. 잎은 원처럼 둥글고 연한 청록색이면서 잎 바깥쪽은 분홍색을 띠고 있습니다. 월동은 영상 오 도 이상에서 가능합니다. 십오 번 파랑새. 파랑새는 피코키와 교배된 원예교배종으로 이름과 같이 옅은 파란색의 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잎가에는 약간 붉은색을 띠며 물이 들면 전반적으로 붉은색으로 변합니다. 영하 오 도 이상에서 월동이 가능합니다. 십육 번 티피. 티피는 아가보이데스와 정야의 원예교배종으로 정야와 외형이 흡사합니다. 외형상으로 별다른 특징은 없고 물이 들면 분홍색으로 변합니다. 노란색의 꽃이 피며 최대 오 센티미터까지 자랍니다. 십칠 번 여제, 황홀한 연꽃. 여제는 마치 연꽃 같은 느낌을 주는 원종 다육식물로 성장이 느린 게 특징입니다. 다른 에케베리아속 교배종의 부모가 되는 품종 중의 하나입니다. 잎은 청록색으로 잎가에는 붉은색을 띠고 있습니다. 황홀한 연꽃이란 이름으로 유통되고 있으며 봄에 노란색의 꽃이 핍니다. 십팔 번 프리린제. 프리린제는 여제와 원종 콜로라타의 교배종으로 외형상 여제와 비슷하게 보입니다. 차이점은 잎이 좀 더 길고 잎가의 붉은색이 진하다는 것입니다. 키우기 쉬워서 다육식물을 처음 키울 때 프리린제를 많이 선택합니다. 십구 번 부용. 부용은 국민 다육이 중 하나로 초록색의 잔잔한 솜털로 뒤덮인 잎이 잎가부터 붉게 물드는 특징이 있습니다. 잎의 끝은 뾰족하지만 날카롭지는 않고 성장기에는 줄기가 서있지만 성장하면 눕게 됩니다. 월동 온도는 영상 이 도 이상이고 생육 온도는 영상 십 도 이상입니다. 이십 번 펀퀸. 펀퀸 잎은 은은한 연두 녹색이고 잎가에는 분홍색을 띠기도 합니다. 로제트가 크지 않는 품종으로 별칭이 성탄 전야의 장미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물이 들면 잎이 약간 노란빛을 띠며 영 도 이상에서 월동이 가능합니다. 이십일 번 루니오니. 루니오니는 백색의 원종 다육식물로 시중에서의 유통명은 원종 러뇨니입니다. 물이 들면 전체적으로 분홍빛을 띠고 성장하면서 줄기가 목질화됩니다. 늦여름이나 가을에 오렌지색 꽃이 피며 월동 온도는 영상 오 도씨 이상입니다. 이십이 번 캉캉. 캉캉은 프릴류의 다육식물로 외형상 블루컬스, 홍공작 등의 다른 프릴류와 비슷합니다. 로제트 안쪽은 청록색이고 바깥쪽으로 갈수록 주름지고 붉은색을 보입니다. 로제트가 삼십오 센티미터까지 자라는 대형종으로 잎꽂이 번식은 안됩니다.
이십삼 번 치와와 엔시스. 멕시코가 원산지로 로제트가 십 센티미터 정도 자라는 중간 크기의 품종입니다. 잎은 옅은 청록색으로 잎간은 분홍색을 띠고 있으며 봄, 가을에 분홍색의 꽃이 핍니다. 콜로라타의 소형 버전으로 금 품종이 별도로 있습니다. 이십사 번 홍화장. 홍화장은 원예교배종으로 잎의 끝이 붉은색이며 약간의 노란색을 띠기도 합니다. 여름에는 잎의 색깔이 밝아지는 특징이 있고 봄, 가을에 오렌지 레드색 꽃이 핍니다. 로제트의 크기는 보통 십 센티미터 이하이며 월동온도는 영하 사 도 이상입니다. 이십오 번 풀비나타 루비. 풀비나타 루비의 외형은 부용과 비슷하지만 차이점은 잎이 더 두툼하고 잎 끝에 붉은색이 진한 게 특징입니다. 성장하면 줄기가 목질화되며 위쪽으로 성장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잎이 털로 뒤덮여 있고 물이 들면 붉은색이 짙어지며 영하 일 도 이상에서 월동 가능합니다. 이십육 번 합시터비. 합시터비는 하트 모양의 잎이 로제트를 이루고 있는 모습으로 특여복접 이름으로 유통되고 있습니다. 로제트가 빠르게 성장하는 특징이 있으며 잎은 회청색을 띠고 있습니다. 여름 혹은 가을에 밝은 오렌지색의 꽃이 피며 영하 일 도 이상에서 월동 가능합니다. 이십칠 번 루비 브러쉬. 루비 브러쉬는 치와와 엔시스의 교배종으로 잎은 청록색이고 잎간은 분홍색을 띠고 있습니다. 물이 들면 분홍빛으로 예쁘게 변하고 모든 번식 방법이 잘 됩니다. 봄, 가을에 분홍색의 꽃이 피며 영 도 이상에서 월동 가능합니다. 이십팔 번 수피아. 수피아는 외형상 에케베리아 품종이 아닌 듯 보이지만 에케베리아로 분류됩니다. 구밀이라는 이름으로 유통되고 있으며 잎의 크기가 작고 로제트는 오 센티미터까지 자랍니다. 줄기가 목질화되어 나무같이 자라는 특징이 있으며 잎이 녹색이지만 물이 들면 붉게 변합니다. 이십구 번 골든 글로우. 초록색의 잎은 마치 스푼처럼 둥그런 모습으로 물이 들면 붉게 변합니다. 자라면 줄기가 목질화되며 로제트 크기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크게 자라는 편입니다. 영하 삼 도 이상에서 월동이 가능하며 금 품종도 있습니다. 삼십 번 스프루스 올리버. 스프루스 올리버는 미국에서 만들어진 원예교배종으로 부용의 잎 모양과 겉에 있는 털이 비슷합니다. 로제트는 최대 팔 센티미터까지 자라며 산호색의 꽃이 여름에 핍니다.
영하 육 도 이상에서 월동이 가능한 추위에 강한 다육식물입니다. 삼십일 번 홍매화. 홍매화는 일본에서 교배된 품종으로 학명이 긴메이텐료입니다. 잎은 짧으면서 둥글고 연한 녹색 빛깔을 띠고 있으며 잎가에는 붉은 빛이 돕니다. 목질화되는 줄기는 위로 솟는 경향이 있고 로제트 크기는 십 센티미터 이하의 작은 품종입니다. 삼십이 번 수브알피나. 수브알피나는 전형적인 에케베리아속 로제트 모양으로 서발피나 혹은 스바루이나 등으로 유통되고 있습니다. 잎끝이 뾰족하면서 길고 물이 들면 분홍색으로 변합니다. 물을 좋아하는 편이며 영하 육 도 이상에서 월동이 가능합니다. 삼십삼 번 라밀레테. 라밀레테는 원예교배종으로 철화 형태로 많이 유통되며 라밀라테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잎은 연녹색과 노란색을 띠고 있으며 물이 들면 좀 더 분홍 빛깔로 변합니다. 봄부터 여름까지 오렌지색 꽃이 피며 영 도씨 이상에서 월동을 합니다. 삼십사 번 원종 콜로라타. 멕시코가 원산지인 원종 다육식물로 로제트가 최대 사십 센티미터까지 자라는 대형종입니다. 잎은 연한 연두색깔에 잎가는 분홍색을 띠며 물이 들면 자주빛의 붉은색으로 변합니다. 꽃은 여름에서 가을 사이에 피고 모양이 예뻐서 매우 인기 있는 품종입니다. 삼십오 번 윌리시나. 윌리시나는 로제트가 이십오 센티미터까지 자라는 대형종으로 유통명은 라일리시아입니다. 은회색의 잎을 지니고 있으며 연한 핑크 혹은 산호 빛깔의 꽃이 늦겨울에서 이른 봄에 핍니다. 햇볕을 많이 쬐어주면 분홍빛으로 변하며 추위에 강해서 영하 팔 도 이상에서 월동이 가능합니다. 삼십육 번 피치 프라이드. 피치 프라이드는 비취 후리데라는 일본식 이름으로 유통되고 있는 에케베리아속 다육식물입니다. 둥근 스푼같이 생긴 청아한 녹색의 잎을 지니고 있으며 잎가에는 복숭아를 연상케 하는 분홍빛이 돕니다. 자라면서 줄기가 목질화되고 위쪽으로 성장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십칠 번 알비칸스. 알비칸스는 월영, 엘레강스 등으로 유통되고 있는 에케베리아속 다육식물입니다. 장미 모양의 로제트를 가지고 있으며 잎의 색깔은 약간 연한 녹색을 띠고 있는데 물이 들면 좀 더 희게 변하기도 합니다. 잎은 길이가 짧은 편이고 통통하며 투박한 느낌이 납니다. 옐로우 그린색의 꽃이 피며 월동 온도는 영하 사 도씨 이상입니다. 이상으로 에케베리아속 다육식물의 종류와 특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